신명기 1장 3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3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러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아직 안 들어갔어요. 직전에 모세가 자신의 생애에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한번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 이스라엘 앞에 오늘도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시는가를 선포합니다. 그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우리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면서 30절입니다. 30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자, 모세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부릅니까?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무엇을 행하신다고요? 바로 우리보다 먼저 앞서 가시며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길에, 여러분의 앞길에 염려가 있으십니까? 우리가 한 걸음 내딛기 전에 이미 그 길을 먼저 걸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기 전에 이미 앞서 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장애물을 치우시고 길을, 울퉁불퉁한 길을 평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걱정하고 있는 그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은 이미 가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33절에 자, 끝에서는요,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33절에 보시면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방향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혹시 결정해야 할 일이, 중요한 일이 있으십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항상 무시로 하나님, 제 길을 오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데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 33절, 자, 낮에는 구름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계속해서 우리 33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참된 목자가 양들을 위해 맑은 그 물가에 푸른 풀밭을 찾아다니듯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곳을 미리 살피고 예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이삭 대신 그 드릴 제물인 수양을 하나님은 미리 어떻게 하셨어요? 준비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 또한 제 그 목회의 길을 짧지만 한번 돌아보면 정말로 여기까지 도우신 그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앞서 예비해 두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저를 다시 이끌어 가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역 앞길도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준비하시고 우리가 걸어갈 길을 예비해 두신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31절을 한번 보십시오. 또 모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 건너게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안으셔서 건너셨대요. 우리가 스스로 건널 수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힘으로도 지혜로도 사람의 도움으로도 넘어갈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독수리가 새끼를 날개로 업듯 연약한 우리를 품에 안아 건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대적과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십니다. 자, 우리 신명기 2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한 장 넘기시면 2장 7절입니다. 2장 7절에 보시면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 광야입니다. 광야. 시편 23편 1절에서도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광야에서도 부족함 없이 돌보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도 가정, 일터, 사역에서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며 앞으로의 길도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길을 지시하시는 하나님, 쉴 자리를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품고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히 항상 무시로 걸어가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걸음걸음 속에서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보다 먼저 가시고 길을 여시며 쉴 자리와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 힘으로 건널 수 없는 순간마다 우리를 품어 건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앞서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